안녕하세요. 홍현정입니다. 이번 주부터 우리 수원민주화운동계승사업회 소식을 이렇게 영상으로 전달하고자 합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지난 십육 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이천이십이 년 제일 차 이사회 및 확대 운영위원회가 개최되었습니다. 통상의 안건 처리가 있었고 제십 차 정기총회 준비위원회에서 제안한 영상미디어센터를 설치하기로 하고 신현범 회원을 센터장으로 위촉하였습니다. 그리고 선영미, 윤철희 회원을 운영위원으로 위촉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도 사업 제안 논의에 이어서 이천이십삼 년 계승사업회 제십 주년 기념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전영찬 이사장님을 행사위원장으로, 정원민 이사를 준비위원장으로 해서 올 유월부터 행사를 준비하기로 하였습니다. 회원 여러분, 이월 이십오일 금요일은 무슨 날인지 모두 알고 계시죠? 네, 우리 계승사업회 제십 차 정기총회가 있는 날입니다. 이월 이십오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에 모두 줌으로 만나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줌 주소는 당일에 알려드릴 거고요. 일단 마이크는 끄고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현재 오미크론과 대통령 선거로 참 어려운 시기입니다. 하지만 우리 회원 여러분 잘 견디어내고 이겨낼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회원 여러분, 이월 이십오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에 다 함께 만나요. 감사합니다.